저는 1987년생 39살입니다. 39살입니다.
잠깐만.
띠동갑이에요.
띠동갑이야.
띠동갑이네?
띠동갑이야.
어떡해.
아, 이 커플 띠동갑이.
여기가 띠동갑이라고?
여기가 띠동갑일 것 같아.
어떡해, 12살 차이 어떡해.
그러면 지금 친남동생보다 한 살 어려.
더 한 살 더 어려. 아니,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
저 어떻게 이거?
아, 이건 좀 파장이 있겠다. 보니가 놀랄만 하다.
놀랄만 하지.
아까 본인 씨 이랬잖아. 막 이러셨잖아요.
지호님 엄청 놀랬어?
솔직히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 한 10살 정도는 차이 날 수 있겠다라고 예상을 했는데
어떡해.
99년생.
87년생 39살입니다.
와.